어? 신규 에피소드 유령의 집 나왔는데 이건 한번 해볼까? 헉, 뭐야? 여보세요? 전화를 받았다. 헉! 쾅쾅쾅! 아니, 차가 달려오는데. 헉! 저 집은 어디지? 문을 열고 나왔다. 헉! 혹시 이 집이 그 이름도 유명한 유령의 집? 뭐야, 안에 유령 있는 거야? 좋아. 가는 거야? 어, 입장. 드래그에서 유령을 찾으세요? 알았어요. 잠깐, 유령 너 어딨니? 나와라. 유령, 너 어딨어? 난 네가 무섭지 않다고. 어? 뭐야? 어? 이건가? 찾았다. 뭐야, 유령이잖아. 도전하기. 레벨 1. 아하. 야, 유령 잡자. 오, 금세 잡았다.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레벨 2. 야, 유령 잡아라. 잡았다. 귀엽잖아. 야, 유령 잡아라. 아이고, 잡았다. 야, 유령이 왜 이렇게 약해? 그리고 무슨 유령이 잡혀서 울어. <laughs> 아니, 잡기 미안해지잖아, 이 유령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유령. 아이고, 도망가. 아이고, 한번 져줄게. 같이 놀자. 왠지 내가 유령 같은 이 느낌 뭐야? <laughs> 내가 유령이고 쟤 왜 이렇게 불쌍해 보여? 내가 나쁜 사람 같아. <laughs> 아이, 미안해, 유령아. 아니, 1대 40 내가 이기는 거야? <laughs> 실화야? 야, 유령, 너네들 너무 나약한 거 아니냐? 오, 뭐야, 되게 빨라졌어. 야! <laughs> 뭐야, 급격히 빨라진 이 속도. 야! 오케이, 한 마리 남았고요. 헤헤, 잡았다, 요 녀석. 아, 이렇게 해서 호박머리를 얻는 거구나. 호박머리 얻었고요. 어머, 또 유령을 찾는 거야. 어? 여긴가? 나와라, 이 유령놈아! 나와라! 나왔다! 도전! 아하, 뭐야, 이번엔 50마리 잡아야 돼? 뭐 저렇게 도망가. 야, 유령, 너 너무 까우 없는 거 아니냐? 그래도 네가 명색이 유령인데 약간 무서워야 될 거 아니야. 하드 모드가 있네. 이거 해볼까? 오, 왜 하드지? 피가 빨리 주나? 핫! 가자!
안 돼! 조건 달성. 아, 하드 모드 200만 달성해도 뭘 주네? 하, 장교, 네, 안 써요. 하드 모드 되게 지옥 같다. <laughs> 네, 애완동물은 안 떨어지지. 그니까. 쟤는 살아있어. <laughs> 애완동물 불사신이래. <laughs> 그니까. 좋았어. 어! 야, 애완동물 진짜 왜 너만 살아? 오케이, 477점 많이 갔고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맛. 해피 해피 마카롱 하나 둘 셋 호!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하드 모드가 최고점을 찍고 싶은데 잘 안 나와. <laughs> 여러분 알죠? 제가 좀 욕심쟁이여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목표치가 나와야 내가 방송을 <laughs> 종료하는데 <laughs> 지금 방종이 안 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 노래 너무 신난다. 하드 모드가 그 배경음이 진짜 너무 좋네. 너무 신나지 않아요? 좀 내적 댄스 유발하는 곡이야. 너무 잘 만들었어. 오늘 그냥 꿈빛 파티시에 노래나 녹음해서 올리든가 해야지 진짜. <laughs> 차라리 그게 낫겠네 정말. <laughs> 237. 많이 왔다. 광고 봐야지.
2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부활. 388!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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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뚜둔 뚜둔 뚠 뚜두둔. <laughs> 뭐야, 진화를 할 수 있다고? <laughs> 어머, <laughs> 우리 강아지 힙해졌네. <laughs> 뭐야, 힙한 강아지잖아. 맘에 들어. 집중력 멈춰! 제발 멈춰. <laughs> <laughs> 아, 맞다. 아까 전에 이거 얻었잖아. 어머, 뭐야, 호박머리. 의외로 귀엽네. 너무 귀엽잖아. 이거 할래. Select. 아, 그리고 다른 것도 보자. 그래. 기분도 꿀꿀한데 커스텀 뽑기나 해야 되겠다. 선물 왔잖아. 좋았어. 오케이. 뽑기만 하고 꺼야 되겠다. 수건? <laughs> 아, 뭐 저런 게 나와. 뽑기 뽑기. 아, 밥 묶은 머리. Nope. 뽑기 뽑기. 아, 검정 레깅스. Nope. 뽑기 뽑기. <laughs> 좋은 것 좀 나와. 뭐 라이더 자켓? 아니 정말 우리 호박머리에 어울리는 게 안 나와. 수염 자국 얼굴 갈수록 살이네. 우리 호박머리한테 어울리는 게, 우와! 분홍 드레스 대박. 저런 게 나왔어. 오, 잘 나왔는데? 뭐야, 나 뽑기 많이 할 수 있잖아. 오, 다 뽑아야지. 다 써버려야지. 반묶음 머리 쓸데없이 한 번 더 나왔고요. 트임 치마, 응, 안 돼. 판매각. 뭐야, 구미호 얼굴. 구미호 얼굴 나오면 꼬리도 주든가. 꼬리도 줘. 검정 드레스 나왔네? 뭐야, 검정 드레스 구미호 얼굴 해도 괜찮겠는데? 아, 조금 남았다. 이제 4번 남았다. 자, 넘어가. 자, 3번 남았다. 다크서클이 무슨 말. 가르마 안 돼, 안 돼. 레이스 블라우스 저거 예전에 있던 건데 뭐야, 끝났네? 뭐야, 티켓 보상. 오케이, 좋다. 순수한 얼굴 자도 뭐야, 귀엽잖아. 오케이, 잘 뽑았어, 잘 뽑았어. 그래, 커스텀이라도 성공하자, 오늘. 그래. 좋아, 빨간 스니커즈. 그래, 나쁘지 않아. 오예. 아, 호박머리 너무 귀엽잖아. 다른 거 뽑았으니까 뭐 보기나 할까? 별로일 것 같았고? <laughs> 호박머리가 제일 귀엽네. 이거 너무 기대됐어. 헉, 뭐야, 딱이야. 자두 완전 귀여워. 와, 뭐야, 진짜 너무 귀여운데? 오, 아니 근데 이거 왜 뽑았냐 <laughs> 진짜. 아, 수염. 아, 구미호. 안 되겠어. 아, 얘도 이쁜데 얘가 좀 더 상큼하지? 그래, 자두로 가고. 드레스 아까 뽑은 거 이거 진짜 예쁘더라. 오, 예쁜데 호박머리랑 안 어울리네. 아쉽네. 검은 드레스도 너무 예쁘고, 둘 다 진짜 예쁘다. 아, 머리랑 안 어울리는 게 진짜 아쉽다. 이거라도 입어볼까? 레이스 블라우스? 안 어울리는군. 그냥 얘가 제일 어울리는군. 바지나 봐볼까? 뭐야, 이거 세트니? <laughs> 세트인 줄. 아, 너무 잘 어울리잖아. 뭐야, 이거 진짜. 트임치마 안 예쁘다 생각했는데 세트네, 입어보니까. 빨간 신발은 진짜 안 어울리고 그냥 슬리퍼 신어줄까? 그래, 우리 슬리퍼나 신자. 편안하게. Select!
와, <laughs> 선글라스 낀 우리 멍멍이와 거의 세트야. 부조화 세트. <laughs> 안녕. <laughs> 달려 달려. 아, 귀여운데? 얘 생김새가 너무 귀엽다. 그치? 이거 봐. 얼굴이 진짜 저 자두 얼굴이 너무 귀엽다. 어떡해. 귀여워.
여러분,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들 고맙고 항상 사랑한다. <laughs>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갑니다. 맞이할 준비를 해봐. 자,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 여러분. 행복합시다. 안녕.